전설 마크를 달고 있네요. 방학객. 야, 구마족인가요? 9짜리 마족 도끼를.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크리스마스입니다. 리니지M을 초창기에 나와서 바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왔네요. 처음으로 전설 도전합니다. 와이프랑 함께 만만님 방송 시청 중이고요. 사랑한다 우리 호수. 메리 크리스마스. 1번 TJ 쿠폰으로 일단 영웅 도전부터 한다고 하네요. 2번은 이제 합성, 3번은 마지막에 전설 도전. TJ 쿠폰은 여기에 없고 딴 데 있나 보네요. 암흑기사. 영웅부터 가볍게. TJ 쿠폰은 별 뭐 느낌 없으니까 얘는 어차피 여기에다가 약을 타놨기 때문에 어차피 안 나오거든요, TJ 쿠폰에서는. 바랑카. 자, 여기서 진짜죠. 희귀 한번 때리고 영웅 한 마리가 부족한데 아까 캐릭에 명코가 있었군요. 여기에서 나오면은 70만 코인을 아끼는 겁니다. 그죠? 역시 망각노라고요. 자, 보시죠. 망각노인지 만만신인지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새끼가 지금 몇 번 날리니까 내가 아주 그냥 무슨 뭐, 에? 본주님의 코인 소중하니까 제가 아껴! 아끼긴 좀 아깝죠? 오늘 쓰겠습니다. 아끼면 똥 됩니다. 청기를 만들겠습니다. 청기를 만들어서 요거 잘 정해야 됩니다. 암흑기사로 돌아가서 돌릴 건지, 노아의 방주로, 아니면은 쿠자 캐릭으로 돌릴 건지. 아, 본캐로 간다고. 이게 본캐릭이니까 잘 가져오셨고요. 자, 갑니다. 자! 주사위는 이미 던져졌고요. 전설업 첫 번째 전설도전. 처음에는 떨릴 수 있고 긴장될 수 있어요. 아니, 아플 수도 있죠. 가만히 계시면 제가 알아서 해드리겠습니다. 눈 감고 소리만 들으시기 바랍니다. 3, 2, 1, 감! 자, 소리! 번개! 보조님 눈 뜨시기 바랍니다! 돌려!
인생 첫 번째 전설도전 한 번에 나와버립니다. 앞에 운영자형이 뭔가 잘못 들어갔나 보네요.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암흑기사나 전사나 쓸지 못하는
만만어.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나와버리네요. 요거를 그러면은 어떻게 이거 전사나 암흑기사나 둘 다 이게 못 쓰는데. 그러니까 네, 형수님 옆에서 계시죠?
돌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옆에 누워 있습니다.
또 크리스마스 날 일단 NC가 선물 줬는데 착불이네요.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어봐야죠. 이거는 돈이 워낙 한두 푼도 아니고 마취총 쏘고 와야죠.
네.
재우던가. 아! 연락 왔습니다. 본주님께서 충전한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못 들어옵니까?
예.
15 minutes later.
자, 충전을 깔끔하게 하셨네요. 만다이아를. 만다이아 하면 현찰로 27만 5천원이죠. 2단계부터는 따블이죠. 미친 게임이죠. 자, 그러면은 법사로 교체해보겠습니다. 아, 격수면 된다고 합니다. 아무거나 격수면 됩니다. 칼만 지게 해다오. 도끼만 지게 해다오. 갑니다, 본주님. Are you ready? 자! 택진이형, 택진이형, 형님은 지금 주무시겠지만 형님 주무시는 동안 아가리 쥐갑에 27만 5천원 들어갔습니다. 3, 2, 1 갑니다. 격수 많다. 많다. 와, 아, 씨. NC에서 선물이 도착했네요. 그러나 착불비가 좀 비싸네요. 한 번 더 교체하려면 이제 55만원. 족같은 게임. 사람 미치는 게 뭔 줄 알아? 인생 첫 번째 전설인데 키운 거는 격수밖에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직업을 바꾸던지 아니면 교체해야 되는데 또 교체하려면은 55만원이고 미쳐버리는 거야 이게 지금. 그렇다고 교체 55만원 해가지고 교체한다고 원하는 게 나오느냐? 또 희박한 거야. 그러니까 악마의 게임이고 미치는 게임이에요 이게. 본주님께서 형수님한테 물어봤는데 욕이 날라왔다고 하네요. 예, 다음에 뵙겠다고 하네요. 여보 왜? 아니 그 리니지 있지? 왜? 그 전설라 왜? 교체라 왜? 그러니까 아 이번 교체인데 50 에? 55만원? 지금 크리스마스 때 뭐 계속 뭐 자다가 허벅다리 긁는 소리야. 여보 미쳤어? 정신 차려. 우리도 애도 나오고 집도 사야지. 차 안 바꿀 거야? 어? 건강이 우선이지. 왜 게임이 문제야? 정신 차려. 알았어. 이해합니다. 거기까지가 본주님의 최선을 다한 겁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본주님께서 형수님의 어려운 미션을 성공하고 2만 다이아 약 55만원 충전하고 왔습니다. 지금 본주님이 쓴 돈이 벌써 약 90만원이 넘어가는데요.
여보세요.
이거 형수님 화 안 나셨습니까?
<laughs> 말이 없어요.
아, 말 없으면 진짜 화 많이 난 건데 뭐 어쩔 수 없죠. 이거 참을 수가 없으니까. 이거 마지막에 솔직히 이거는 나오는 거 그냥 써야 돼요.
네.
네. 여기 더 돌리면 진짜 인감 꺼내야 돼. 네.
<laughs>
진짜 더 꺼내면 법원 갑니다. 이거 지금 말이 없다고 합니다. 형수님께서. NC가 다 가정 파탄을 일으키고 시키고 있어요. 이건 꼭 나와야 됩니다. 샤머니즘 갑니다. 일단 닭 잡고요. 젖소, 닭, 돼지 잡고, 그리고 기란 가서 비둘기. 비둘기가 짝수는 격수입니다. 홀수 나오면은 요정이고요. 원거리. 호이! 둘, 넷, 여섯, 8마리! 자, 일단은 격수라는 거거든요. 희망을 받고요. 자, 본조님께서 꼭 형수님 재물 바쳤거든요. 형수님이 말 안 합니다. 화가 단단히 났습니다. 어차피 형수님이 화 난 건 화 난 거고 뽑을 건 뽑아야죠. 격수가 나오기를! 3. 그의 가정의 운명은 2, 1 갑니다! 그치. 말술도 있고 드슬도 있고 많아. 들어가. 아, 다행이다. 아, 근데 나도 씨발아. 다행이네요. 격수 나왔는데 말을 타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마 시던이나 어디 달릴 때 두 마리 더 있기 때문에 더 빨리 걸을 수 있을 거예요.
네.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또 적토마 얻으신 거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실망하겠지만은 써야 돼요. 여기서 건들다가 진짜 큰일 납니다. 형수님한테 이제 쓱 가서 뒤에서 쓱 안아주면서 여보 300만원짜리 말 뽑았다고 쓱 귓속말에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좋아요. 여기에 이동속도 13%, 공속 145%, 뭐 이거 저 보세요. 자, 소리 들어보세요. 얼마나 좋아요. 거기에다 마법 쓰면은 딱 형수님 뒤에 태우고 하인에 가서 잔디밭을 밟으며 넓은 평화를 달리시 바랍니다. 필드는 본인일 겁니다. 가정의 평화가 있기를. 시던 1등 축하드립니다.